오늘의 캠핑장, 강원도 원주에 있는 배봉 힐링 캠핑장에 왔습니다. 이번 한주는 굉장히 바쁘게 보냈습니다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그래서 오늘 하루 힐링하겠습니다. 아유 좀 되라 좀 아유 오 됐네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 맥주 한번 사봤습니다 커피 맛이 나요 커피 맥주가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잠깐 물사 가지고 왔습니다. 물이 깡깡 얼어가지고 일단 개수대에서 물 떠왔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맨날 라면만 먹습니다. 마켓컬리에서 맛있는 것좀 주문하려고 했는데 택배 파업 지역이라 배달이 안 된다고 합니다. 물팬 어아 시즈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연기가 좀 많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. 잘된 건가? 오늘은 유튜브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삼겹살 집에서 고기를 사왔습니다. 고기가 진짜 고소합니다. 고소 고소 고기 사왔습니다. 파절이와 김치를 가져왔습니다. Maybe I'm not the one that you've been 그 쉽게 경험해보지 못한 맛이다. 아, 진짜 못 돼. 많이 취했습니다. 집에 커피 머신기가 있을 정도로 커피를 좋아하는데, 라떼를 가장 좋아합니다. 근데 확실히 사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불멍하려고 장작 사 왔습니다. 삼부자 장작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사는 것 같고. 한주 동안 쌓인 스트레스 다 태워버리겠습니다. 새소리가 참 듣기 좋았습니다. 아침 메뉴는 깐쇼새우입니다. 밤새 꽁꽁 얼어붙었죠. 이 깐쇼새우를 보니 노래 한 곡이 생각났습니다. 손이 꽁꽁꽁, 발이 꽁꽁꽁, 겨울바람 때문.